선생님, 잠깐 시간 좀.
저기요? 저기요.
나 좀 내버려둬 생각이라는 걸 좀 하게. 사고 났어. 저 선생님, 아직도 카운플로 불안하게 일을 하고 계시나요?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연동을 통하여 조금이나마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 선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연락 주십시오.
네, 충성. 자, 안녕하십니까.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자, 금일은 2021년 10월 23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4시 25분 정도 됐습니다. 자, 어저께는 제가 일기 일일 기사를 한 다음에 원래 제가 콜무로 20만원에 갔다 오는데 어저께 차에 요소수가 <laughs> 없으시다라고 새 차랑 좀 요소수 보충 제가 했습니다. 요소수 직접 사서 그거 해놨다고 보고를 드렸었는데 5만원을 더 주셔가지고 콜무로 요 사진 하나 띄워놓을게요. 자, 25만원. 그 다음에 약대동에서 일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 정자동을 제가 놓쳐가지고 그래서 그거 놓치고 이제 소사본동이 그냥 올라와서 계속 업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요걸 하나 잡고 그냥 퇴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푹 쉬고 푹 자고 지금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영종도를 입도를 하려고 공항까지 가려고 했는데, 자, 청라 가는 거 3만원에 떠서 그냥 요거 잡았습니다. 돈 벌고 들어가면 좋죠. 나쁘지 않고, 1부 때 영종도 콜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삼목항 쪽에는요. 그 다음에 운서동 쪽이랑 다른 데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어찌됐건 오늘도 열심히 하는 윤대리 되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받쳐주는 대로, 그 다음에 나오는 대로 착지 패턴 찾아서 열심히 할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요. 오늘도 돈 많이 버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팁도 많이 받으시는 그런 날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청라에서 뵈시죠. 잠시만요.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5시 11분이고요. 자, 청라 잘 도착을 했습니다. 청라 하나 꿈의 그린 아파트, 이쪽에 잘 떨어졌고, 일단은 홈플러스 쪽이랑 멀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아주 잘 떨어졌고, 저는 그 홈플보다는 이쪽 CGV 쪽, 이쪽 라인을 좋아합니다. 여기서가 기사님들도 별로 안 계시고 단가도 조금은 더 난 것 같아서 일단은 이쪽으로 좀 걸어가 본 다음에 좀 상황을 좀 보고 뭐 을왕리로 들어가든 아니면 여기서 콜을 타든 뭐 그렇게 진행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뭐 콜은 없어요. 3km, 3km에 없는 거는 진짜 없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콜 나올 시간도 아니니까 일단 뭐 걸어가면서 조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6시 14분 됐고요. 자, 언제나 똑같은 삼목항에 또 왔습니다. 자, 운서역에는 기사님들이 너무 많이 계시고 일반 기사인 저로서는 그쪽에 있으면은 이게 뭐랄까 확률상 밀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쪽으로 왔습니다. 우리 톡방에 있는 우리 동생이랑 또 형님이 만나서 이쪽으로 세 명이서 같이 들어왔고요. 자, 이쪽에서 또 좋은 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저는 다시 영종도를 왔다 갔다 토요일마다 했었잖아요. 이제 안 할 거예요. 단가에 스크래치가 많이 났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그리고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영종도의 콜이 아마 많이 없어질 겁니다. 네, 이렇게 말하고 이제 몰래 저만 들어오는 거죠, 이제. 그래서 나는 나이스 단가 타고 나갈 겁니다. <laughs> 자, 어찌됐건 요 삼목항에서 좋은 콜 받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7시 57분입니다. 안 떠요, 안 떠. 우리 저기 톡방에 우리 후배는 청라 잡고 나갔고, 자, 택시 찬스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이랑. 자, 예단포에서 콜이 떠가지고 투콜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저는 분당으로 가고요. 우리 형님은 군포로 가십니다. 자, 전 7만원에 잡았고요. 분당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쪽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종도 힘드네요. 을왕리에서만 계속 돼요. 을왕리에서만. <laughs> 자, 분당에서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9시 13분이고요. 자, 분당 구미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소요시간은 1시간 한 3분, 4분, 네, 주차까지 이렇게 걸린 것 같고, 그래도 빠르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택시 타고 왔다고 3,000원 더 주시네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자, 근데 요 택시비는 우리 톡방의 형님께서, 그래도 너 때문에, 그러니까 저 때문에, 예, 잘 잡았다고 하셔서 택시비는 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아이고.
하여튼 잘 빠져나왔고, 방금 뭐였냐? 우면동. 자, 좋은 콜, 이제 콜지로 이동하는 좋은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0시 때 또 토요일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좋은 콜 잡으면 되겠죠 뭐. 예. 자, 빠르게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1분입니다. 자, 영덕강구항 아시죠? 저기 파란색 간판. 네, 그 골목 라인에 있었는데 오늘 토요일이라 그런지 와, 콜이 진짜 하나도 없네요. 자, 일단은 지금 호계동 가는 거 35,000원에 잡았습니다. 자, 빠르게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앞에 여기 골목으로 들어간 지하 주차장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호계동으로 넘어갈게요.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49분입니다. 자, 목련 7단지 아파트였습니다. 착지는 여기 떨어진 지는 한 10분 정도 됐고, 자, 보시게 되면 콜이 지금 없어요. 확실히 없습니다. 이제 한 12시 돼야지 좀 나올 것 같고, 지금 업단가도 자체가 지금 없어요. 아이고. 자, 어찌됐건 요 손님께서 35,000원인데 40,000원 챙겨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제가 위치 이동 중에 있고, 범계역이랑 요쪽 라인, 안양시청 요쪽 라인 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범계랑 평촌역 요쪽에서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착지만 보고 좀 다녀볼게요. 뭐냐, 마곡. 와, 마곡도 30,000원 밖에 안 찍어준단 말이에요, 이게. 자, 일단 좀 이따 오겠습니다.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1시 32분입니다. 야, 진짜 없네요. 와, 콜이 너무 없어요. <laughs> 자, 여월동으로 갑니다. 여월동 부천. 아, 이거 그냥 고민하다가 도저히 이것도 뭐 다 빠질 것 같아서 그냥 잡았습니다. 일단 지금 요 근처에 뭐 양평 개군면, 와, 거기 뭐 가는 것도 있는데 그건 뭐 도저히 제가 갈 수가 없을 것 같고, 자, 여월동으로 갈게요. 요금은 30,000원이고요. 자, 여월동 가서 가면 분명히 김포콜도 있고 뭐 여러 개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가겠습니다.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2시 27분 됐고요. 자, 여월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분이 차에서 잠이 드셔가지고 전화를 안 받아서 와, 그 평촌 팔문을 다 뒤지느라고 아주 뒤질 뻔했습니다. <laughs> 다행히 제가 전화 통화할 때 차량 번호를 물어봐서 그걸 겨우 찾아가지고 잘 도착을 했어요. 아우, 그거 안 물어봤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아이 참. 약간씩 멀게 콜들이 좀 깔려 있네요. 일단은 조금 큰 길가로 나간 다음에 또 좋은 콜 한번 나오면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행정복지센터 뭐 이쪽에 있으니까, 아니면은 조금 더 가서 여기 요쪽에서 좀 콜이 나오니까 이쪽으로도 이동 한번 해 볼게요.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2시 51분입니다. 자, 버스가 살아있어서 그냥 버스를 타고 그냥 동네로 복귀를 했습니다. 뭐 중간중간에 뭐 콜이 뜨긴 했었지만 이게 진이 빠져가지고 요번 손님 때문에 할 마음이 싹 사라져 버렸네요. 그래서 동네를 오니까 이게 안 되네요. 안 돼. 자, 토요일날 이 <laughs> 탁송을 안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제 감이 안 잡혀서 토요일 공부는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나름대로 그래도 미금에서도 콜을 잘 잡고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지 않았고, 평촌에서도 그랬었고, 이게 좀 더 단가를 좀 낮춰서 봐야 되는 건지 뭔지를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토요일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골프장을 가다 하여튼 원정을 일단은 첫 스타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야지 조금 이제 매출에 도움이 될 것 같고, 이게 뭔가 좀 활기차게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조금 그렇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뭐 배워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오늘은 <laughs> 일단 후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일은 하루를 쉬고요. 월요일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톡방 분들은 오늘 진짜 뭐 매출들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보니까 뭐 아니신 분도 계시지만 뭐 대부분은 좀 괜찮게 다들 평균 매출 정도는 다 하신 것 같고, 저도 토요일날 공부 열심히 해서 다시 힘있게 달려보겠습니다. 자, 내일 하루 쉬고 월요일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충성!